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카페 부림점에 근무하는 강상남입니다. 10년 전에 건강복지관에서 프로그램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 도중에 문화점에 카페를 하고 있는 걸 보고 저도 하고 싶어 했는데 마침 공고를 붙였는데 모집을 한다는 공고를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음료수나 커피나 뭐를 만들어가 손님들한테 대접할 때 손님들이 맛있다고 맛있다고 하면서 칭찬을 많이 할 때 그때 제일 보람을 느끼고요. 또는 우리 자녀들한테 엄마가 이런데 커피점 카페에서 나이가 들어도 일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을 때, 그리고 또 내가 보람을 많이 느낄 때, 그럴 때 제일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리카페 부림점 김문숙입니다. 우연라떼, 곡물라떼, 햇살에이드를 새로 개발하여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메뉴를 개발하여 판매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요것도 내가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부림 지하상가의 회장 장선순입니다. 우리 요 지하상가는 전통적으로 40년이 전통시장이면서 아래카페와 도서관을 선정을 해서 많은 고객들이 찾아오면서 불편함 없이 따뜻한 고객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래카페가 생겼습니다. 고객 여러분들도 많이 지하상가를 찾아서 아래카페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다시 한 번이라도 지하상가를 방문하실 때는 항상 아래카페를 들리셔서 친절과 봉사를 하시는 노인들 일자리 성출가에서 모든 일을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좋은 점이 있으시면 한 번씩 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지하상가의 아래카페를 고객님들께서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